안녕하세요, 티브이데일리 구독자 여러분들, 셋, 넷, 본투비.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 브라보, 브라보.
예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네.
이렇게 또 하나의 영광을 멜로디와 함께.
네네. 그러니까요. 네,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사실 정말 이 K-World Dream Listener Choice상, 이 상에 걸맞게 앞으로도 여러분들 우리 청취자, 우리 listener분들께 늘 감동 드릴 수 있고 진심을 다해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비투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애초에 오늘 블루 카펫부터 이 상 색깔도 그렇고 이게 블루블루한 게 기분이 매우 좋았거든요.
네네. 네네. 그렇죠.
예, 저희 팬덤이 또 이제 푸른 계열을 또 이쁘게 갖고 있어서 운명이 아니었나.
그렇죠. 그렇죠. Snow blue. 운명이야 이거는.
운명입니다. 네.
이건 뭐 멜로디야 그냥 오늘.
맞아요. 네. 진짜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같이 노래 불러주시고 또 소리 질러주시고 해주셔가지고 진짜 힘이 많이 났습니다.
그러니까.
저희 목이 터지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멜로디 사랑!
Peniel, your turn.
Thank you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. Dreams come true.
Wow.
예.
자, 예.
자, 지금까지
본투비 됐습니다.
비투비였습니다.